네, 반갑습니다. 한미반도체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한미반도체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일단은 약간의 또 반등세가 조금 나오는 줄 알았는데 또다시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또 실망하신 상태 속에서 들고 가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HBM4에 대한 이야기와 TC 본더에 대한 이야기가 아직도 남아 있고요. 26년도가 출발한다 했을 때요, 2.5D big die bonder에 대한 이야기가 또다시 작용이 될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는 얼마든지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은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꼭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한테도 이 26년도에 대한 일정들 알고 대응하실 수 있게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한미반도체 제가 차트에 대한 관점으로 좀 보자고 하면은, 잘 봐요. 지금 주가를 들어 올렸죠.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이 깨지 않고 들어 올렸고 3파동 자체가 그대로 어때요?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5이평에 대해서 상승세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를 분봉에서 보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는 봐봐. 잘 봐요. 지금 1파동, 2파동, 3파동이란 말이야. 소화는 끝났어요. 근데 출발을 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가 되는 자리가 있죠. 근데 저는 얘네가 내려올 때요, 그냥 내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아마 다음 주쯤, 이게 내일이 될 수도 있는데 다음 주쯤 해서 굉장히 빠른 상승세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얘네들이 내려올 때 다 어떻게 했어요? 물량 매집을 진행하고 내려왔어요. 그러면 지금 거래량에 대한 면을 보셨을 때도 제가 이거 주가 내려올 때 뭐라 했습니까? 한미반도체는 지지라인 여기서 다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앞에 물량 매집이 2파동까지 나왔기 때문에 주가 떨어졌을 때 저희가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죠. 저희는 올라갈 때 요 위에서 전량 매도 했어요. 15만 8천원? 요 부근에서 했어. 그러면 지금 앞전에 있었던 물량들은 변동폭으로 인해서 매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다시 빠른 상승세를 낼 수가 있다라는 거야. 이 점을 알고 가셔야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일봉상에서 보셨을 때 잘 봐요. 만약에 제가 이런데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더 높은 목표가를 잡았을 거야. 근데 이런 파동이 존재했습니까? 존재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소화 파동이 당연히 필요했던 거고, 주가 내려오는 상태 속에서 제가 뭐라 했습니까? 그쵸? 기관들이 매수를 연속해서 진행하고 있다. 왜요? HBM에 대한 이슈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26년도에 다시 한번 더 큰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니까 지금 외인들도 어때요? 비중 7%를 유지하면서 갖고 가고 있는 거야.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 공매도 물량일 건데, 지금 공효율 물량 잔고 보면 어때요? 낮죠. 자, 그럼 다 어떻게 보고 있다라는 거야. 주가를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 대차잔고 물량을 보면은 지금 굉장히 많이 빌려놓은 상황 속에 있어요. 한 1,500만 주 정도 지금 빌려놨는데 우리 주주님들이 걱정되는 요인은 이걸 거야. 이거 1,500만 주 빌린 게요, 내려가려고 대차잔고 쌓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봐. 여기를 뚫어내려면요, 얼마나 많은 또 매도하는 물량을 받아내고 올려야겠습니까? 그러니까 세력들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 대차잔고를 꽉꽉 채워넣는 거야. 왜요? 던지는 물량들 다 어떻게 해야 돼? 씹어먹고 올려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부터는 제가 26년도에 대한 좀 이야기를 드려볼 건데, 지금 26년도 때 예측하는 매출액이요, 1.5조 원 정도가 돼요. 자, 그러면 26년도 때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이 하이브리드 본더가 1분기 때부터 출발을 할 수 있다는 거고, 특히 이 HBM4에 대한 TC 본더의 이야기가 마이크론과 더불어서 평택 7공장에 SK 하이닉스와에 대한 또 공급망이 확장시켜 놓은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럼 2분기 때는 HBM3E와 12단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본격적인 삼성전자와의 이 매출액적인 부분이 이야기가 분명히 나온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 평택 공장뿐만 아니라 이 3분기 때 이 상반기 수출에 대한 매출이 이어지면서 이 120억 달러가 또다시 어때요? 시장으로 돌면서 한미 반도체에 들어오겠죠. 그러면 HBM TC 본더 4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H5에 대한 로드맵이 발표된다라고 하면은 한미 반도체는요, 저는 이 전고점은 그냥 거뜬하게 넘어갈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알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 드렸던 내용들이요, 혹시 이해가 안 되시거나 하시는 부분도 있을 거야. 자, 그런 분들은요, 반드시 이 레포트 파일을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셔야 되는데, 제가 상세하게 또 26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들 정리해 놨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이요, 저한테 문자로 간단하게 한미라고만 보내놓으세요. 그러면 또 제가 이 레포트 파일 PDF 파일로 바로 전송을 드릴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혼자서 매매하시면 안 돼요. 이제는 함께 매매를 이어가셔야 됩니다. 주가가 또 올라가는 데 있어서 매도 라인 또 잘못 잡으시면 안 되고요. 주가가 또 내려간다 했을 때도 왜 내려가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대응하는 거랑 모르고 대응하는 거랑은 수익권에 있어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또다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8시 40분에요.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50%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3,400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28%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14,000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8시 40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50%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PPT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식 매매를 하실 때는 세 가지 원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사려고 하는 주식의 재료, 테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시점에는 AI 섹터와 로봇 테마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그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면 절대로 상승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이밍과 기업의 재료를 꼼꼼히 확인한 후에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호재기자 한두 개만이라도 폭등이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그리고 밑에서 15년간 제가 투자 생활을 하면서 얻은 투자 노하우 15개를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번호로 010-2522-3008 문자 보내주시면 노하우에 대해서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변 드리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 길어도 2개월 안에 폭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정말로 좋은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1200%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왔고, 일단은 종목 설명 한번 드리자고 하면 보세요. 자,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낸 이후에 상승형 매집을 진행해버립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악재를 노출시키면서 하락을 만들어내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검색기에 포착되지 않게 장기 이평선 밑에서 대량의 매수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매집 중이다. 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쵸? 이런 종목들이 1200%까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과 요 차트. 자, 보세요. 요 차트랑 요 차트 어때요? 동일하죠, 여러분들. 자, 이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네들도 어때요? 매집을 진행했어요, 여러분들. 매집 후에 물량을 고의적으로 악재 노출시키면서 점하한가 만들고요. 하한가를 보내면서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노출되지 않게 대량의 매수세 확인되죠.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 1200% 올라갔습니다. 보이죠? 잠깐만요. 이 종목이 뭐냐면 EV 첨단 소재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이 1200% 올라갔다. 자, 그러면 이거 지금부터 잡아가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이 종목 진짜 이 종목이죠. EV 첨단 소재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올라간 자리가. 근데 그럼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서 갖고 계신다고 하면 정말로 100만 원만 넣더라도요, 아니 200만 원만 넣더라도 1000만 원, 2000만 원 갈 수 있다. 자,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잠깐 개인 번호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라고 얘기했죠. 자, 010-2522-3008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25년도 1월달도 힘드셨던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히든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 아마 여기까지 보신 분들 없을 것 같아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무상증자 레포터입니다. 예, 여러분들한테만 챙겨드리는 무상증자 레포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과 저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혹시 물려 계신 종목들 있잖아. 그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종목명이랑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해주시면은 제가 대응전략 레포터랑 이 모든 것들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보내주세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많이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힘드신 분들 있죠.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면, 제가 뭐 이런 뉴스들도 올려드리지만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뭐 지금 앞전에 있었던 이런 종목들, 종목 브리핑도 해드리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검색기나 혹은 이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들까지 수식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꼭 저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부터는 좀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휘말리지 않게 저만의 기법서로 작성을 했고요. 시중에 팔고 있는 책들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왜냐면 시중에서는요, 국내 장에 있었던 경험이 없었단 말이에요. 15년간의 노하우를 담았고, 여러분들도 이젠 아실 겁니다. 주식은 언제나 선반영이 되고 세력들이 가지고 놀고 있는 종목인데, 우리가 이런 상승하는 위치에서 언제나 심리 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싸움 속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세력들이 고의적인 이탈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우리가 또 버틸 수 있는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아놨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검색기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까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제 화살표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번 진짜 초등학생들도 한 번만 읽으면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유료 강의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요. 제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 국내 장에서는 이렇게 대처해야 되는구나, 국내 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수익이 나는구나를 깨달으실 겁니다. 자, 특히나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 정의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박스권 매매를 많이 하세요. 근데 박스권이 모든 박스권이 올라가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왜냐면 3박자 매매와 동시에 수급들도 같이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제가 좀 잠깐 번호 공유 드릴게요. 자, 010-2522-3008번으로요. 자, 히든 또는 기법이라고 공유 주시면은 제가 이 모든 기법들까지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고 꼭 모든 자료들 문자 보내셔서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